우리가 어떻게 3개의 아파트를 단돈 5만 불로 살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 한다.
우리도 그냥 평범하게 작고 아담한 신혼집을 사려고 했다. 2018년 5월 회사에서 집 서칭을 하고 있던 준에게 직장 동료 스캇이 한마디 했다. "Single fam 말고 multifam을 사." 라며 가격 차이는 별로 안 나는데 월세를 벌 수 있다고 알려주면서 집값의 3.5%만 있어도 집을 살 수 있다고 했다. 그 당시 내가 보고 있던 단독주택 집들이 4, 50만 불이었는데 다세대 주택은 6, 70만 불 선이었다. 가격은 1.5배인데 집 개수는 3배였으니 그 포기심이 생겨서 대출을 알아보기 시작했고 스캇의 말이 사실이었다. 그때부터 갑자기 우물 안 개구리였던 우리가 우물 밖으로 나온 느낌이 확 들었고 부동산 팟캐스트를 미친 듯이 들으며 공부하기 시작했다. 이론은 간단했다. 가장 적은 돈을 투자해서 오래된 3세대 주택을 매매한 뒤 renovation 후 한 층에 거주하면서 나머지 두 층의 월세 소득으로 모기지를 커버한다는 이론이다. 그러면 나는 매달 집세 없이 공짜로 사는 것과 마찬가지이고 세입자가 내 모기지를 갚아주면서 지분을 늘려주는 것에 덤으로